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EV6 페이스리프트 모델 시공 영상을 촬영합니다. 앞전에는 이제 액정 디스플레이, 이번에는 PPF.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페트 재질이어서 물을 안 뿌리고 건식으로 작업하고, 이 피피에프는 이제 인스톨겔이라는 걸 뿌려서 이제 작업을 할 겁니다. 어, 제가 지금 계속 연달아 이번 주 뭐 다 휴가철인데 계속 촬영 날짜가 잡혀 있어서 휴가철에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촬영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좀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자세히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EV6 페리 모델 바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 먼저 작업을 할 건데요. 어, 저는 이때 육 점 오 센티미터 소형이랑 삼 센티미터 초소형 이 두 가지로 작업을 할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지금 이 차는 세차가 다 공정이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세차가 다 끝난 상태고 이제 필름을 바로 부착을 할 건데 이거는 딱 한 번만 보여드릴 거예요. 모든 부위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부착하기 전, 직전 인솔겔을 한 번씩 뿌려줍니다. 골고루 세척 작업이에요. 이 우레탄 헤라로 우에서 좌든 좌에서 우든 이렇게 유리 닦듯이 이렇게 쓱 한번 쭉 밀어줍니다. 닦으면서 타르나 이물질이 묻어있는 게 없는지 확인하면서 이렇게 쓱쓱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작업을 할 겁니다. 인솔겔을 골고루 뿌려서, 더운 날씨에는 더 골고루 뿌려야 됩니다. 더 부착 부위에 인솔겔 뿌리고, 필름 부착면 헤드라이트가 약간 기장이 길어요. 그래서 절반만 뜯고 나머지 절반은 뒤로 이렇게 제낀 상태에서 나머지 반은 뜯어줍니다. 여기도 골고루. 그 다음에 좌우를 잡고 이렇게 두 줄로 나눠져 있어서 지금 제가 왼손은 두 개 잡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 먼저 안착, 가볍게 먼저 안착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필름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보고, 필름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골고루 뿌린 거예요. 만약에 안 움직인다 그럼 덜 뿌린 거예요. 그럼 어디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때 헤라를 밀면 기포가 생겨요. 기포가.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인솔겔은 골고루 골고루. 저는 위치를 전체적으로 봐주는데 위치를 어, 벗어나는지 좌우 끝을 한번 봐줍니다. 좌우 끝을 보고 저는 여기 이 꺾인 부위, 그 꺾인 부위 먼저 스퀴징해서 고정. 이제 넓은 부위, 여기 밑에 부분 할 겁니다. 밑에 부분. 근데 밑에 부분 할 때 필름이 살짝 내려와 있어요. 이렇게 다시 살짝 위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손으로 잠깐 잡고 있어줘요. 그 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굴곡진 부위들, 주름 잡히는 것들은 물이나 아이피에이 뿌려서 점착을 해줍니다. 피피에프는요, 물이나 저희가 판매하는 아이피에이, 그게 이제 점착 강화제입니다. 그 아이피에이라고 하면 순수 알코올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백 퍼센트 알코올이 아닙니다. 어, 저희가 따로 희석합니다. 희석. 쉽게 점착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점착. 위치 안 맞으면 위치 맞춰서 다시. 조금 센스가 필요해요. 위치가 안 맞으면 살짝 수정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쪽도 필름이 좀 내려갔어요. 필름이 살짝 내려간 거 조금 위로 맞출게요. 들어서. 저는 이때 삼 센티미터.
크게 어려울 거 없어요. 굴곡이 심한 차량이 아니어서 필름을 당기고 할 필요가 없어요. 위치 맞추고 스퀴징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제가 조금 팁을 드릴게요. 이게 지금 붙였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봐봐요. 아까 밀었는데 또 떠있죠? 이렇게 물이나 아이피에이를 헤드라이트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렇게 부착했던 부위를 헤라로 한 번씩 쭉쭉 밀어줘요. 끝단 잘 붙으라고. 자, 그리고 나서 먼저는 글라스 타월로 한번 쓱 닦아줍니다. 봐봐요. 기포 다 뺐다 생각했는데 닦으니까 보여요. 닦으니까. 닦으니까. 그래서 이때 바로 빼줍니다. 인솔개를. 만약에 시간이 조금 지난 상태에서 발견이 됐다, 그때는 냅두세요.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수분이 있는 기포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빠지니까 나중에 뒤늦게 발견됐을 때는 헤라로 밀면 필름이 손상됩니다. 그냥 냅둬주세요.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프론트 범퍼 사이드를 붙일 겁니다. 이 차는 지금 어스 모델이기 때문에 여기가 하이그로시입니다. 하이그로시. 휠하우스랑 밑에랑. 여기 세 판이 들어갑니다. 세 판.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비키니 코너 부위. 뭐 범퍼라고 해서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닙니다. 범퍼가 굉장히 쉬워요. 조금 위치를 잘 맞춰주셔야 돼요. 위치. 그래야 좀 더 예쁘게 나오니까. 일단은 신경 써야 되는 게 여기겠죠. 여기 먼저 잡을 겁니다. 여기 주변을 먼저 고정할 거예요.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제가 위치를 다 맞춘 상태예요. 이쪽 빼고 이쪽 라인만. 근데 여기는 다시 위치를 맞출 겁니다. 자, 이쪽 먼저 보세요. 이쪽 타이어 라인, 이 라인. 그 다음에 이쪽 왼쪽으로 쭉쭉 나갑니다. 여기 하단 쪽 좀 내려갔다. 그럼 살짝 올려주고 위치를 고정. 그 다음에 이쪽이 필름이 살짝 내려왔어요. 그럼 이때 다시 가볍게 인솔기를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위치를 밑에 내려왔던 필름이 살짝 위로 맞추게끔 그 위치 맞춘 상태에서 엄지손가락 살짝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가볍게 밀어줘요. 가볍게 밀어주고, 어 그래도 잘 안 붙어. 저희한테는 아이피에이가 있죠. 아이피에이는 물 이렇게 뜨는 부위도 한 번 더 끝단 이렇게 넘어가는 것들, 이런 것들은 아이피에이나 물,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서 헤라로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쪽 해볼게요. 여기는 여기 센서가 있어요. 센서. 필름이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죠. 그래서 센서 위치를 먼저 맞추고 위아래를 봐줍니다. 그 다음에 좌우. 여기만 보면 안 돼요. 전체적으로 사이즈를 봐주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약간 둥글잖아요. 그래서 센서를 먼저 봐주고 고정해줍니다. 센서. 고정이 잘 안 돼요. 너무 미끌미끌해. 아이피나 물 뿌려서 그냥 필름 겉에 뿌려주시면 안에 알아서 들어가요. 그 다음에 밑에 점점점 벗어나죠. 위치가 안 맞죠. 그럴 때 다시 다시 위치를 여기 맞춰줍니다. 이 라인에, 휠하우스 라인에 맞춘 상태에서 다시 스퀴지.
어, 밑쪽은 살짝 왼쪽으로 가야겠죠? 여긴 너무 타이트해요. 여기는 여백이 있는데 지금 여기가 약간 굴곡이 있어요. 그래서 굴곡이 있기 때문에 여기 헤라로 지금 제가 이렇게 빼는 것처럼 잘 빼주셔야 돼요. 기포를 여기 이렇게 위아래로 좌우나. 그래서 한 번씩 아이피나 물 뿌려서 끝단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밑에, 자, 이렇게 하단 부위 너무 끝에 맞추지 말고 살짝 부족하게 여기 먼저. 어때요? 밑에는 굉장히 쉬워요. 여기는 여기도 쉽습니다. 자, 범퍼는 이렇게 총 세 파츠로 나눠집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프론트 범퍼 하이그로시. 이번에 EV6 페리 모델이 전면에 하이그로시예요. 여기가. 자, 여기도 보여줍니다. 여기가 굴곡이 심해가지고 타공이 돼 있어요. 타공. 가운데 부분이. 필름을 한쪽을 맞춰놓고 이렇게 가볍게 안착을 해놓고 그 다음에 위치를 잡아줍니다. 편하게 안착을 하고 이렇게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자, 삼 센티미터로 저는 가운데부터 먼저 밀 겁니다. 이렇게 한 번씩 아이피 뿌려줍니다. 아이피 뿌리면 이렇게 쉽게 점착이 되고, 그 다음에 밑에도 살짝 올라왔으니까 살짝 밑으로 내려서 내린 상태에서 squeezing. 여기는 위치를 잘 잡아줘야 돼요. 여기는 절반 됐고, 맞추고 나서 이렇게 헤라로 다 끝나도 이렇게 또 물이나 아이피 이렇게 줄여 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 조금 필름이 떠 있는 부분이 확인이 돼요. 이렇게 끝단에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끝단에. 그래서 이때 아이피에이로 뿌렸으니까 점착을 시켜줍니다. 끝단 처리. 이렇게 아이피에이 뿌려서 헤라로 밀고 끝단 처리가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백 퍼센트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이렇게 또 수건을 닦고 또 몇 분 뒤에 보잖아요. 끝에가 허옇게 떠 있는 경우가 있어요. 허옇게. 좀 이따가 이런 식으로 뜰 거예요. 이때는 지금 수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 점착이 안 돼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 때 끝단에 수분이 마르고, 마른 뒤에 한 번씩 이렇게 엄지손가락이나 손으로 한번 꾹 눌러줍니다. 그러면 그때 쫙 붙을 거예요. 끝단은 결국은 물이 없을 때 수분이 건조될 때 가장 잘 붙습니다. 아, 나 다 했다 하면서 그냥 일상생활 해버리잖아요. 그럼 끝단에 먼지가 다 타요. 그러니까 시간을 두고 어, 여기 끝단에 허옇게 떴네, 수분이 건조된 상태에서 이렇게 손으로 한 번씩 꾹꾹 눌러줍니다. 물론 이런 데들은 드라이기가 있으면 좋아요. 드라이기로 열을 살살살 가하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어, 마감 처리가 더 잘 됩니다. 어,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차는 A 필러 엄청 길어요. A 필러, B 필러, C 필러, 어, D 필러 총 네 개예요. 다 하이그로시입니다. 일단 B 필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필러는 난이도가 쉬워요. 굴곡이 없기 때문에 뭐 B 필러도 그렇고 C 필러도 그렇고 A, D 똑같이 부착 부위, 필름 부착면에 이쪽이 인솔겔을 골고루 안 뿌려서 기포가 생긴 경우가 많아요. 상담을 해보면은. 그래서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좌우, 상하 네 군데 다 보고 위치 맞았으면 헤라로 이렇게 가볍게. 저는 어, 밑에서 이 중앙부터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어? 잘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또 봐야죠. 먼지 없는 글라스 타월로 이렇게 쓱쓱 기포가 잘 빠졌는지. 수건을 닦았는데도 안 보인다? 그럼 잘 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건 타월 하나 있으신 게 좋습니다. 어, 필러는 시공 방식 다 동일합니다. 어, 난이도는 쉬워요. 동일한 방법으로 A, B, C, D 똑같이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도어 캐치, 도어 캐치, 어, 도어 캐치랑 테두리 이렇게 붙일 겁니다. 자, 바로 저는 이제 캐치 먼저. 이때 약간 면적이 작잖아요. 그러니까 면적에 따라 헤라도 병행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때 도어 캐치도 테두리도 삼 센티미터로 뭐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이때 물이 위에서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필름이 완전히 백 퍼센트 점착이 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위에 있는 물들을 수건으로 쓱 한번 밀어줍니다. 젖은 수건 쭉 짜서 가볍게 닦아주면 돼요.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문콕 방지라는 거 찍을 겁니다. 문콕 방지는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인솔겔을 흥건하게, 골고루 흥건하게 이렇게 뿌려줍니다. 필름에도 골고루 흥건하게 절반만 뜯고 절반 뿌리고 또 나머지 절반 한 번 더 도장면에도 뿌려줍니다. 이거는 약간 눈대중이 필요해요. 눈대중이. 좌우 간격 보고 지금 이 캐릭터 라인이 가장 부딪히기 쉽겠죠. 부딪히면 손상 가겠죠. 이 캐릭터 라인 기준 보고 좌우 상하 보고 위치가 맞았으면 약간 눈대중으로 봐줘야 돼요. 어, 이 정도면 되겠다 하면 이 캐릭터 라인 먼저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위에부터. 난이도는 굉장히 쉬워요. 난이도는 꼭 수건으로 위로, 위에 있는 도장면 이렇게 물을 닦아줍니다. 아까 도어 캐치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그 다음에 필름도 한번 닦아줘요. 기포가 덜 빠진 것들 보면서 여기는 위에 있는 물들이 무조건 들어와요. 그러니까 꼭 닦아주셔야 돼요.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붙였으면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리어 범퍼 사이드. 어, 여기도 다 하이 글로시다 보니까 아까 프론트 범퍼처럼 이렇게 세 판 나눠서 시공을 할 겁니다.
위 위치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바로 이렇게. 자, 아까도 똑같이 이 위쪽 이 타이어 라인 먼저 맞출 거예요. 이렇게 타이어 라인. 그 다음에 좌측에서 우측으로. 그 다음에 여기 주름 짚은 거는 살짝 얘가 좀 내려와 이거예요. 좀 내려와. 내려오게. 음, 여기가 계속 뜨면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서 점착. 여기도 뜨면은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서 점착. 음. 자, 그러면 바로 사이드. 이번에는 여기 하이그로시 사이드. 여기도 센서가 있어요. 필름 타공돼 있어요. 이렇게 안착을 해줍니다. 어, 위치를 보고 여기 센서에다가 물 준다는 느낌으로 얘를 먼저 고정해야 되니까 그냥 뿌리면 알아서 들어가요. 그냥 물 준다는 느낌으로 아이피나 물을 뿌려줍니다. 센서한테. 그 다음에 센서 주변으로 squeezing. 여기가 약간, 약간 U자모예요. 그래서 squeezing 할 때도 삼분의 일만 힘준다는 느낌으로. 이거는 딱히 어려운 것보다는 헤라를 어떻게 잡냐, 어떤 어느 부위에 힘을 주냐, 거기에 따라 퀄리티가 달려 있을 것 같아요. 이 부위는 네, 똑같이 아이피에이나 물 한번 뿌려주고, 여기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한 번씩 꾹 점착, 끝단에도 이렇게 한 번씩 눌러줍니다. 그러면 바로 밑에 하단 부위 필름을 안착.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좌측 상단 여기만 봐주세요. 여기는 필름이 이쪽으로 사-, 살짝 말 거예요. 여기는 보여드릴게요. 위치 맞춘 상태에서 squeezing 넓은 부위 필름이 살짝 내려왔죠. 살짝 조금 더 위로 위로 맞춰줍니다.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 여기는 인스톨기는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런 꺾인 부위 안쪽 마감하는 게 점착하는 한계가 있어요. 지금 당장은 점착할 수 있어도 떠요. 그래서 확실하게 점착을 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아이피나 물 그냥 가볍게 몇 번 뿌려주고 이렇게 안쪽으로 헤라로 꾹 기역자처럼 꾹. 그러면 이렇게 쉽게 붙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물과 아이피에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인솔기도 물론 중요하고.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작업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충전구 타공이 돼 있어요. 필름에. 필름을 안착을 해주고 좌우 상하 보고 타공 부위 한번 보고 타공 부위 주위를 먼저 squeezing해서 기포를 빼줍니다. 지금 여기 굴곡이 있어요. 굴곡. 필름을 다시 살포시 얹어서 굴곡을 좀 죽여줍시다. 손으로 좀 밀어서 안착이 됐죠? 그 상태에서 헤라를 squeezing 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squeezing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굴고 있는 부분들은 손으로 미리 이렇게 큰 산을 이렇게 죽여놓고 squeezing 해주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트렁크 lid를 시공할 건데요. 어, 다른 차량들 비해 어, 면적이 굉장히 다소 작습니다. 그래서 다소 작기 때문에 저는 이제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를 이용하겠습니다. 이제 필름을 안착을 해줍니다. 위치를 맞추고 헤라로 squeezing해서 점착시켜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번호판 때문에 좀 작업 공간이 협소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이렇게 삼 센티미터 헤라로 이용해서 점착을 해줍시다. 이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그러면 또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리어 램프를 찍을 건데요. EV6 이번 차량이 중앙, 리어 램프 중앙, 위랑 밑에, 그 다음에 여기도 위랑 밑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대류등까지. 중앙 먼저 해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인솔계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골고루. 얘도 기장이 좀 길어요. 그래서 절반 뜯고 절반 인솔계 뿌리고 나머지 절반 필름을 가볍게 안착을 해서 위치 맞춰주고 위치를 맞췄어요. 여기 살짝 말려 들어가요. 일단은 여기 먼저 밀어줍시다. 여기 넓은 면적 상판. 이제 이쪽인데 이쪽 여기 말아 넣는 거를 이제 아이피에이나 물 이렇게 한 번씩 뿌려줍니다. 그럼 이때 헤라를 이 기역자 꺾이기 전부터 헤라를 위치를 여기를 잡아놔요. 그 다음에 여기서 위에서 밑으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안 하면요, 끝라인 있죠? 이 꺾인 라인에 기포가 생겨요. 아이피에이나 물 잘 뿌려서 이쪽에 squeezing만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밀어주시면 쉽게 점착이 됩니다. 이렇게 뜨는 부위가 있으면 아이피에이나 물 뿌려서 점착. 그 다음에 이제 밑에 필름이 여기 밑으로 더 안 내려오게끔 위치를 맞춰줍니다. 위에서 사용했던 육 점 오가 아니라 삼 센티미터로 밀어줄 겁니다. 그리고 이건 기포가 아니에요. 이런 거는 원래 이렇게 리어 램프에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바로 이쪽 보여드릴게요. 리어 램프 어, 사이드 쪽 부착할 겁니다. 여기도 위랑 밑에랑 두 파츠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제 굴곡이 져 있기 때문에 필름은 살짝 당길 겁니다. 살짝 아이피에이로 한번, 한두 번 뿌려줘요. 물이나 끝라인에 맞춰서 고정. 살짝 일 밀리미터 작게 고정됐죠. 여기가 굴곡이기 때문에 여기가 주름을 조금 펴줘야 돼요. 필름을 당기고 고정해야 되니까 아이피에이나 물을 한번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필름을 여기 아이피에이 고정했던 부위 전까지 필름을 살짝 한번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당길 거예요. 끝에까지 당겨서 안착. 그리고 squeezing.
됐죠? 지금 이쪽 고정이 됐는데 이쪽을 당기니까 필름이 전체적으로 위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때 살짝 내려서 살짝 필름을 내려서, 지금 필름이 좀 팽팽해요. 당겼기 때문에 살짝 내려서 위치를 다시 맞춰줄 겁니다. 맞춘 상태에서 상단 먼저. 얘는 필름을 텐션을 줬기 때문에 성형이 됐어요. 굳이 아이피에이를 뿌리지 않고 install 겔로만 점착이 가능합니다. 바로 밑에 필름을 안착하고 위아래 좌우 상하 보고 이렇게 가볍게, 저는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릴 겁니다. 여기가 살짝 벗어났어요. 이쪽에 필름 보이시죠? 여기 여기는 물이나 아이피에이, 물이나 아이피에이 뿌려서 이렇게 점착 달라붙습니다. 대로등 쪽 유브이는 리어 램프 구매하면 같이 줘요. 여기도 똑같이. 자, 여기도 필름을 안착을 해서 이렇게 squeezing. 이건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면 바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어려운 사이드미러 시공을 할 겁니다. 어, EV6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굴곡이 심하기 때문에 여기가 필름이 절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다른 차량들에 비해 난이도는 쉬운 편이에요. 이런 사이드미러가 기아에서 스포티지, 그 다음에 케이 팔, 어, 요 정도, 요 정도 되겠네요. 위아래 나눠져 있어요. 여기 한 판, 여기 한 판 따로따로. 자, 이때는 아이피에이가 꼭 있어야 돼요. 아이피에이나 물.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곳이 이쪽. 여기는 위치를 처음부터 조금 어느 정도 맞춰줍시다. 자, 여기 벌어지는 거 있죠? 여기. 여기가 이 상태에서 살짝 이쪽 벌어져 있거든요. 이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위치를 맞춰놨어요. 밑에랑 위랑. 무조건 사이드미러는 작게 위치를 맞춰줍니다. 작게. 그 다음에 아이피에이나 물을 여기 절개되어 있는 부위로 뿌려줍니다. 절개. 절개 부위. 그 다음에 여기 절개. 아이피에이 뿌려줬던 부위에 먼저 squeezing. Squeezing해서 고정. 그 다음에 여기 좀 필름이 살짝 주름졌으니까 펴서 여기도 아이피에이나 물 뿌리면 이렇게 쉽게 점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됐고, 여기 잡는 동안 말랐을 거예요, install 겔이. 그래서 여기까지 전까지 필름을 살짝 들어서 install 겔을 한 번 더 뿌려줍니다. 가볍게. 자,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필름 당기고 할 필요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쭉쭉 먼저 나가줘요.
squeezing만 했는데 이렇게 잡혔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여기서부터 또 굴곡이 있기 때문에 아이피나 물을 뿌려줍니다. 그 다음에 squeezing해서 점차. 사이드미러는 난이도가 엄청 높아요. 근데 이 차는 난이도가 쉬워요. 그나마 다른 차량들 비해. 그래서 최대한 쉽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난이도 자체를. 다른 사이드미러였으면 뭐 고정하고 막 당기고 막 엄청 난이도가 어려워요. 최대한 쉽게 만들고 있으니까 영상처럼 보시고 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여기는 기준점을 어디를 잡냐, 여기 이쪽 라인, 여기 라이트 쪽, 이쪽을 먼저 위치 잡아놓고 위아래랑 여기, 그 다음에 여긴 살포시 얹어줍니다. 이때 저는 삼 센티미터를 이용할 거예요. 삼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쪽을 먼저, 여기 부분은 아이피 한번 뿌려줘야겠죠. 물이나 마찬가지로 위에서 밑으로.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닦아서 잘 뺐는지 들민 곳은 이렇게 한 번씩 또 눌러줍니다. 어, 이렇게 사이드미러까지 마치고요. 시공 영상은 끝났는데 어, 이제 다음 영상에는 어, 지금까지는 EV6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 호환이 되는 거예요. 다음 이제 영상은 어스랑 지티라인 전용 큰 휠하우스 측면에 있는 도어 하단 이런 부위를 이제 영상을 찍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스랑 지티라인 모델을 가지고 있는 차주분들은 다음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